안녕하세요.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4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춘천에 있는 소양강댐에 나와 있습니다. 소양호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인공호수이면서 73년도에 준공된 다목적 댐이라고 합니다. 댐에서 한 가지 목적에만 사용되는 것을 전용댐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은 다목적 댐으로 홍수를 예방해주고 필요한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물을 저장하거나 수력발전으로 전기를 공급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 해피점프는 이처럼 사람을 위해 다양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댐처럼 우리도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위한 든든한 댐 같은 존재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그럼 해피점프 시작하겠습니다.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44번째 도전이었습니다. 식수로 쓸 물을 공급하는 댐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비가 오지 않는 시기에는 더욱더 그 쓰임새가 빛나기도 하죠. 그러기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상수원을 보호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물은 생명이고 모든 생명체의 젖줄이기 때문입니다. 발전도 좋고 미래도 좋지만 생존을 위협하는 것보다 앞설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해피점프는 우리의 건강도 소중하지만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근본은 먼저 물의 건강을 지켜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해피점프 마치겠습니다.